자, 유하 오늘은 리부트 시작 가이드 칠 편, 리부트에서 고스펙으로 가기 위한 스펙업의 시작 단계에 대한 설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전까지의 가이드 영상들을 보고 오시면서 스펙업을 좀 꾸준하게 해 오셨다면은 내 캐릭터와 비슷한 레벨대의 몬스터를 one kill을 낼 수 있고, 드메템에 맞춰져 있으면서 무기, 보조무기, 엠블렘 잠재 옵션은 유니크 혹은 뭐 그 이상이거나 그 외의 아이템들도 십육 성에서 십칠 성 정도, 그리고 에픽에서 유니크 정도가 되어 계실 거예요. 보통 이 정도 스펙대에서 슬슬 스펙업이 더뎌지기 때문에 템 진단을 이제 요청해서 방향성을 물어보시거나 스펙업을 어떻게 돼야 될지 이런 쪽으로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 부분들에 있어서 간단하게 짚어볼 거고, 자세한 과정을 설명드리기 전에 미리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스타포스를 높게 강화하고 그 이후에 큐브를 지르면 된다 라는 걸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스타포스를 먼저 해야 되고 큐브가 그 이후다. 자, 이제 상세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왜 스타포스를 먼저 해야 되냐? 이제 간단하게 스타포스가 더 세지니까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이해가 잘 안 되실 테니까, 스타포스는 아이템을 강화할 때마다 스탯이랑 공격력이나 마력이 일정 수치만큼 상승이 되고, 잠재 옵션은 이 수치가 퍼센트 단위로 조금씩 증가를 하죠. 이게 퍼센트라는 점이 중요한데, 우리가 백이라는 수치에서 십 퍼센트가 증가하면 백십이고 이백이라는 수치에서 십 퍼센트가 증가하면 이백이십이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십 퍼센트라도 다르게 증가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우리의 스탯이 멈춰있는 상태에서, 그것도 심지어 낮은 상태겠죠. 그 상태에서 잠재 옵션을 높게 띄워서 퍼센트를 늘리는 것보다 우리가 스타포스를 성공시키면서 공격력이랑 마력이 같이 오르고 거기에 주stat까지 오르기 때문에 스타포스를 하는 것만으로도 내가 큐브를 지르지 않았지만 이미 옵션을 띄워둔 에픽 혹은 유니크 잠재 옵션들의 효과가 더욱 좋아지는 이제 그런 시너지가 나는 걸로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스타포스라는 기반이 단단해지고 더 높아질수록 잠재 옵션의 의미도 커지는 거고, 스타포스가 낮아서 내 주stat 같은 게 낮을 때에는 잠재 옵션도 막 수치가 증가하는 게 그렇게 크지 않다, 이런 쪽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스타포스가 중요하다는 점을 알게 됐으니까 해야 되는 것도 알겠어. 근데 그러면 이제 아이템을 어떻게 강화하느냐? 아이템을 강화할 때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이십일 성까지 할지 이십이 성까지 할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십일 성짜리 아이템들을 모두 낀다고 했을 때 검마, 세렌, 칼로스 다 잡을 수 있어요. 그런데 굳이 사람들이 이십이 성을 생각하고 이십이 성을 원하는 이유는 낭만을 챙긴다는 거랑 이제 뭐 본인의 만족을 위해서 이런 거예요. 나 이십이 성 칠흑 쓰는 사람이야, 뭐 이런 느낌처럼 본인 스스로 뭐 자부심을 느낀다던가 만족감을 느낀다던가, 나는 보스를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보다 세다라는 그 만족감을 느끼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이 이십이 성을 많이 좋아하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만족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본캐는 무조건 이십이 성을 쓰려고 하는 편입니다. 대신에 이제 부캐는 가성비용으로다가 무조건 이십일 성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성을 쓸지는 뭐 미리 정해두지는 말고 생각을 해보는 건 좋은데, 이십일 성을 띄운 다음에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십일 성을 써야지 라고 생각을 해놓고 막상 이십일 성에다가 이십이 성에 갈 수 있는 그 강화 버튼이 내 눈앞에 있을 때 못 참고 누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굳이 미리 막 정해놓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생각을 해볼 정도는 된다. 이십일 성도 충분히 쓸만하다. 자, 그러면 이제 스타포스는 어떤 거부터 해야 되냐?
이 고민은 우리가 이벤트에 맞춰서 그 시기에 맞춰서 고려를 해봐야 돼요. 선데이 이벤트에서 어떤 이벤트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어떤 아이템을 강화해야 되는지 우선순위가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원 플러스 원 이벤트는 요즘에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외하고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랑 십오, 십육이라고 부르는 이벤트를 눈여겨봐야 돼요. 이제 뭐 간단한 기준으로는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때에는 파괴 방지를 누르지 않아도 되는 아이템을 강화하고 십오, 십육 이벤트 때에는 파괴 방지를 눌러야 되는 아이템을 강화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때 파괴 방지를 누르고 강화를 하면은 그 효과가 반감되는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강화 비용이 한 번에 천만 원인 아이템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삼십 퍼센트 할인 때 그냥 강화를 시도하면은 할인 효과를 받아서 칠백만 메소가 강화 비용이겠죠? 그런데 파괴 방지를 누르면은 강화 비용이 이제 칠백만 메소의 두 배인 천사백만 메소가 되는 게 아니라 천칠백만 메소가 돼요. 아이템을 강화할 때 원래 강화 비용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만 적용을 해주고 파괴 방지를 눌러서 추가되는 금액에서는 삼십 퍼센트 할인이 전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파괴 방지를 누르고 강화를 한다면은 결국 수치상으로 한 십오 퍼센트의 할인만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벤트 효율이 살짝 떨어진다는 점이랑, 두 번째 이유는 스타포스를 강화하시다 보면은 은근히 자주 경험하시게 될 텐데 많은 분들이 이제 억까 구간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십오 성에서 십육 성이 되지 못하고 굉장히 여러 번 실패를 하는, 또는 가끔씩 겨우겨우 십육 성에 올라가더라도 바로 실패해서 십오 성으로 떨어지고 또 다시 굉장히 많은 빈도수로 실패를 하는 이런 경우가 좀 자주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파괴 방지가 눌러져 있는 아이템이라면은 메소가 굉장히 매우 빠른 속도로 사라지겠죠? 그래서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때에는 파괴 방지를 누르지 않아도 되는 아이템들 위주로 강화를 진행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카오스 루타비스 장비들 또는 뭐 데아시도스 이런 아이템들 위주로 진행이 되죠. 자, 그 다음 십오, 십육 이벤트 때에는 파괴 방지를 눌러야 되는 아이템들, 뭐 도미, 블랙빈 마크, 마이스터링, 아케인 장비들, 뭐 여명 장비들, 칠흑 장비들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지어서 강화를 합니다. 십오 성에서 십육 성으로 강화할 때 확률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파괴 방지 추가 비용을 낼 필요도 없고 십육 성에서 십칠 성을 갈 때에만 파괴 방지를 누르면 되기 때문에 메소가 크게 절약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스타포스는 크게 어려운 부분 없이 이벤트에 맞춰서 한다라는 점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또 다른 spec up 방법인 큐브와 추옵작을 하는 타이밍도 중요한데요. 이 큐브 혹은 추가 옵션작을 하기 위해서 가장 안성맞춤이라고 생각되는 타이밍은 스타포스 이벤트가 끝난 직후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어, 스타포스 이벤트 주기가 보통 한 두 달에서 길면 가끔 뭐 세 달까지 기다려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스타포스 이벤트 때를 위해서 열심히 메소를 모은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스타포스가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다음날 바로 제획을 한다고 치면은 거의 막 두 달에서 세 달가량 메소를 안 쓰고 존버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정말 많은 메소가 모일 수 있고 좋은 플레이가 될 수도 있지만 보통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흔히들 이제 매저 타임이라고 부르는 현타가 옵니다. 심지어 두 달, 세 달가량 열심히 메소를 모아서 강화를 했다고 치더라도 강화에 실패를 했을 때 그만큼 이제 허탈함이 클 수도 있어서 보통 많은 분들이 스타포스 이벤트 끝나고 좀 쉬는 기간을 가지고 그러는데요. 우리는 그 쉬는 기간을 큐브랑 추가 옵션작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멘탈을 정화하는 느낌으로다가 한다. 무기 보조무기 엠블렘 레전 세 줄작 같은 경우에는 큰 스펙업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보통 스타포스 이벤트가 끝나고 다음 스타포스 이벤트까지 한 두세 달이 있으니까 한 달 정도는 추가 옵션작이랑 큐브를 해보는 게 어떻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큐브랑 추가 옵션작 중에서는 뭘 먼저 하고 얼마나 해야 되느냐, 이게 큰 틀에서 봤을 때에는 추가 옵션작이 굉장히 힘든 거기 때문에 큐브를 먼저 하고 추옵작을 나중에 해라 이런 식으로 간단한 답변이 될 수도 있는데, 세밀하게 따져보면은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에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퍼센트 개념 관련해서는 추가 옵션도 스탯이 증가하는 거니까 추가 옵션을 높게 뽑아서 잠재 옵션의 효율성을 높이는 게 중요하지 않냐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적당한 수준을 뽑는 거는 할만하고 괜찮은데 높은 수치를 뽑기 위해서는 매우 낮은 확률로 뜰 때까지 사실 매소 박치기를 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성장 과정 중에 있는 유저가 하기에는 매우 부담스러운 금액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십칠 성 정도의 아이템은 한 육십 급 정도, 이십일 성이나 이십이 성 같이 스타포스가 거의 끝난 아이템에다가는 백 급 이상 정도를 뽑아두는 편입니다. 뭐 이제 그거보다 더 높은 백삼십 급, 백사십 급 이런 추가 옵션작은 큐브가 끝난 직후에 하거나 아니면 아케인 같은 이백 레벨째, 높은 레벨째 아이템에다가는 하는 편이에요. 마치 잠재 옵션에서 유니크 등급 두 줄 정도 쓰다가 나중 가서야 레전 세 줄작을 하는 그런 느낌처럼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간단한 추가 옵션작을 잡화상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강력한 환생의 불꽃 가지고 간단하게 완성을 시키고 나서 이제 큐브 옵션작을 쭉 하는 겁니다. 그래서 큐브 옵션작들이 끝나면은 나중에 좀 후반에 고스펙이 되었을 때 그때 가서야 추가 옵션을 슬슬 건드리는 편이에요. 어, 큐브를 지르는 순서는 또 간단합니다. 무기 보조무기 엠블렘 레전 세 줄 띄워주고 세 줄 유효 옵션이 나올 때까지 큐브를 사용해주고요. 그 이후에는 장갑에다가 쌍크뎀이라고 부르는 크뎀 두 줄 옵션을 뽑기 위해서 큐브를 사용을 하고, 그 외에 나머지 아이템들을 이십사 퍼센트, 뭐 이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 정도 높은 수치가 나올 때까지 큐브를 돌리고 아이템들이 전부 그 정도가 완료가 되었을 때에는 추가 옵션을 건드리거나 삼십 퍼센트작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이전에 하이퍼버닝으로 유입되신 유저분들이 요 정도 스펙대에서 많이 멈춰 계셔가지고 질문이 많이 들어오길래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요. 자세하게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은 뭐 생방송 오셔서 질문해 주시면은 답변 다 해드리니까 그때그때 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